안녕하세요. Panamera_TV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 매일매일 맘편한 미국 주식 한 주씩 육백사 일차 SPLG 삼백칠십팔 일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스파이더, 포트폴리오, 에스앤피 오백 ETF, SPLG. Winners never quit, quitters never win. 부처님, 제게 더 큰 고난과 시련 주시고 이를 극복할 지혜와 용기 주소서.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낙산사에서. 네, 저는 이백이십칠 일부터 에스피엘지를 꾸준히 한 주씩 모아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제 영상에 저처럼 에스피엘지를 꾸준히 모으시는 분이 댓글을 주셨는데요. 화이팅입니다. 계속 한 주씩 사고 있습니다. 사실 사람의 심리가 오를 때는 더 사고 싶고 떨어질 때는 막 팔고 싶거나 안 사고 싶은 마음이 있더라고요. 저는 그런 거 상관없이 꾸준히 한 주씩 모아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 육백삼 일차 에스피엘지를 사십육 점 육삼 불에 샀고요. 어, 어제 오후 여섯 시, 다섯 시, 아, 프리마켓이니까 다섯 시에 열리자마자 에스피엘지를 사십육 점 팔팔 불에 샀습니다. 아침에 일어나고 보니까 분위기가 좋아서 그런지 일 점 사이 퍼센트 상승한 사십칠 점 일구 퍼센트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제 수익률은 다행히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로 다시 재진입했고요. 잔고는 삼백칠십팔 주, SPLG 매일 한 주씩 천주를 목표로 꾸준히 사겠습니다. 오늘의 명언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월 삼십일 희망 없는 세상은 없다. 다만 희망을 잃은 몇몇 사람이 그것을 믿을 뿐이다. 헬렌 켈러. 출처 좋은 생각 명언집 마음의 평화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Panamera_TV였습니다. 여러분, 요즘 미세먼지가 매우 안 좋습니다. 공, 미세먼지로 인해서 공기가 매우 안 좋습니다. 어, 코로나는 이제 안정적으로 감소하고 있는데 미세먼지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다녀야 되더라고요. 다들 호흡기 건강에 유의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